진주평론 위클리 이슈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선규 전 부산일보 서부경남 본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빠졌습니다. 결석했는데 이번 주 나오셨습니다. 우리 진주시의회 최민국 의원님도 나와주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왜 결석했어요, 저번 주에?
예.
이슈가 없었어요?
지난주요? 지난주 왜 빠졌죠? 연락이 안 오신 것 같은데.
저봐, 저봐, 저봐. 이슈가 없었답니다. <laughs> 진주가 오랜만에 비, 어, 눈이 왔습니다. 그, 이 좋다고 해야 될지, 음, 예.
아니, 특히 그, 저, 오늘이 정월 대보름인데, 정월 대보름 날 이게 눈이 오는 거는 극히, 극히 드문 것 같아서,
맞습니다.
그,
올해는 풍년은, 농사는 풍년, 농사나 따라 풍년이 돼야 안 되겠어요, 그죠? 예, 풍년을 기약하는 눈이 됐으면 좋겠다.
네. 음, 음.
안 그러면 나라도, 나라도 어지러운데, 농사나 따라 아마 풍년이 됐으면 참 좋.
그런데 왜 저는 눈이 오니까 <laughs> 귀찮은 생각이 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최 의원은 오늘 다니, 다닐 거 생각하니까 아득하죠.
군대를, 뭐, 저, 군대를 좋은 데 갔다 왔나?
눈길을 뚫고.
어, 근데 뭐 조금 우리 진주가 눈이 많이 내리는 지역은 아니다 보니까
어, 뭐, 거의 드물지요.
음,
조금 대처가 이제 좀 저희도 이제 고민을 해야 될 시기가
음,
음,
이제 된다. 왜냐하면 이제 환경적으로 너무 이 이상기후들이 많이 발생하고
네.
음,
올해만 해도 진주에 눈이 많이 온 게 두 번 정도 왔는데,
음, 음, 두 번 정도.
음,
그래서 뭐 저희는 어쨌든 시민들이 이 활동하시기에 좀 편리한 그런 도로 여건이나 이런 걸 좀 챙겨 나가야 될 입장이니까 그런 걸 좀, 좀 개선할 이제 단계가 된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음. 그래도 다행히, 어, 다행히 그래도 뭐 기온이 높아가지고 지금 거의 다 녹았더라고.
음.
네.
예, 거의 다 녹고.
근데 진주 시내버스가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올스톱 한 건 알고 계십니까?
네네네. 네.
그 왜 그래? 뭐 안 쳐서 그렇죠.
뭐 제가 볼, 그렇죠.
제설 작업이 안 된 거죠.
제가 볼 때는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제설 작업에 대한 인력이나
음,
음, 대비가 어,
뭐 장비나 이런 게 아무래도
음.
덜 갖춰져 있죠.
덜 갖춰져 있죠.
아무래도. 어,
그렇다 보니까는 갑자기 눈이 내리면, 특히 예보 없이 내려버리면
근데 아니 본부장님,
음,
이거는
아니 예고는 됐잖아요. 오늘 많이 온다고. 우리 옛날에는 다 제설 작업 다 했잖아요. 공무원들 나오고 이래가지고. 그 시대가 이제 변해가지고 <laughs> 만약에 우리 버스 첫 차가 뭐 다섯 시도 여섯, 다섯, 여섯 시 거의 다 되면 첫 차들이 있는데 그 시간에 공무원들한테 나오라 이러면 또 난리 났을 거예요, 아마.
시대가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음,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 난리 나죠.
이 시대가.
뭐 그 굳이 근데 직원들이 안 하더라도
음,
음.
방법은 있을지 않겠습니까?
있지.
예.
그러니까 이제 아까 우리 최
예.
예.
말씀하셨듯이 이제 어차피 이상 기후고 뭐 눈이 많이 올 수도 이제 안 오던 진주에도 눈이 두 번이나 왔으니까 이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전에 좀 대비책, 제설 작업을 할 수 있는 신속하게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올스톱 됐다고 그러면은 차 없는 사람들은 굉장히 불편을 겪었을 거라고.
예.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그것도 그렇고 또 지난번에 눈 많이 왔을 때도 저희는 저 지역이 진주 동부권에 주로 이 생활권이 있으니까 그쪽은 출퇴근, 출근 시간에 막 그 초전동 빠져나가는 데만 한 시간 이상씩 걸리고 그랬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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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말띠 고개 그때 한, 한참 동안
예.
음,
그래서 어제 오늘 아침에 경우도 봤을 때는 이제 조금 우리가 뭐 가이드라든지
스톱이 됐죠. 차량을 하는 게.
음.
좀 체계적인 그런 눈이 많이 내렸을 때의 조치 사항들을 이제 좀 체계화시킬 필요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안 그래도
음, 음, 준비, 준비할 필요가 있다.
근데 이월 의회 임시회가 이월 십구일이죠.
오늘 많이 했습니다. 이월 십구일부터입니다. 예.
그 이월 십구일에 그 임시회 하시거든.
예. 네.
혹시 이런 그 이제 이상 기온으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준비해야 될 부분들, 뭐 폭설은 아니지만은 이게 조금 이렇게 눈이 와도 시내버스가 운영을 중단 올스톱을 한다든지 이런 시민 불편사항이 이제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시의회도 그렇고 진주시도 그렇고 이제 지금은 이제 조금 어, 대비 태세를 좀 갖춰야 된다.
네네. 네. 맞습니다.
저는 이제 그렇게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자, 오늘
이번 주 이슈, 이슈.
이슈 이슈 소개 좀 해주시죠.
예.
네. 말씀하신 대로 어, 이월 십구일부터 저희 그 진주시의회 임시회가 이백육십이 임시회가 시작됩니다.
음, 음, 네.
두 달을 저희가 쉬었습니다.
음,
아, 아, 쉬었다고?
<laughs> 내년, 어, 아니, 올해 년도 본예산 예산 심사하고 난 뒤에 한 두 달 정도
나 두 달 동안 한다는 줄 알고. <laughs> 음, 음,
음, 휴직이 들어가네, 휴직이.
좀 뭐 쉬지는 않았지만
음,
휴직이지.
의회가 열리지 않았고 이번 십구일부터 이제 의회가 열리는데 그 주요 뭐 이슈들,
음,
음,
네.
예, 그리고 저희가 주, 주요하게 다뤄야 될 조례안이나 뭐 사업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그 사전에 좀 설명을 드리는
음,
음,
시간을 좀 가지려고 예, 합니다.
음. 그 조례안 중에서는 뭐 좀 특별하게 눈에 띄는 게 있습니까?
예,
저번에 그 부결됐던
예,
아니지.
진, 진, 부결,
잠, 부결된, 아, 부결됐나?
부결됐죠. 예,
부결됐죠.
음, 보류됐다, 부결됐다.
어, 부결됐던 진주 대첩 역사공원 그 조례도 올라옵니까, 이번에?
올라옵니다.
어, 그, 예.
올라오는데 요거는 조금 뒤에 다루는 걸로 하고 다른 것부터
어, 그럴까요?
음,
음, 음, 음,
좀 짧은 걸 소개를 좀 먼저 하고 싶은데요. 어, 박재식 그 우리 의원님이 이번에 조례안을 그 제정하는 조례가 진주시 디지털 성범죄 예방 및 피해자 지원 조례안.
음, 음,
음,
디지털 성범죄,
음, 음,
디지털 홈.
딥페이크 범죄, 예,
음,
딥페이크 범죄.
요게 이번 조례안이 올라오는데 사실은 진주가 조금 늦은 편이긴 합니다.
음,
지금 전국 지자체 중에서
음,
음,
한 백, 그 열여 군데 지자체가 지금 조-, 이 조례안을 시행을 하고 있는데
네,
음,
우리 진주도 그 작년만 해도 저 디지털 성범죄가 한 두 건 정도 일어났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이게 그 피해자의 주요 나이대가 고등학생,
음, 학생들,
음,
중학생,
학생들.
청소년, 음, 청소년 시기네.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하고 앞으로는 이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부분은 어, 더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음. 에이아이, 에이아이 맞춰가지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얘는
어.
그래서
교육청하고 경찰서도 공동으로 좀 대응을 해야 안 되는?
대응을 하고 국가 차원에서 대응을 하지만
예. 음.
음.
지자체에서의 역할도 이제는 필요해 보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조례안을 근거해 가지고 뭐 우리 학생들에 대한 예방 교육이라든지 또 이런 범죄가 얼마나 심각한 범죄라는 걸 인지도 좀 시켜드려야 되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은 그 피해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가장 중요한 거는 뭘 것 같습니까?
음. 음.
피해자 입장에서 이 범죄가 일어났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는 부분이
글쎄, 뭐 이 차 가해도, 이 차 가해도, 이 차 가해도 문제가 될 수 있을 것이고.
이 차 가해. 예. 예.
일 차적으로는 음.
성범죄, 심각한 성범죄라는 걸 인식을 못하는 게 제일 큰 문제 아닌가? 학생들이.
음, 음, 음.
음.
음, 그런 것도 있을
그렇습니다.
어, 아, 장난삼아 했다든지 뭐.
수 있죠. 근데 이게 이제 확산되고 하면서 이제 이 차 가해 쪽으로 이게 한번 지워질 수 없는 그런 거잖아요.
음.
일, 일종의
그겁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한번.
예, 맞아요.
당하면 이 영원히 지워질 수가 없는
예.
그렇죠.
그런 내용이, 예.
낙인도 되고, 아, 디지털, 디지털 범죄의 특성상 이게 한번 뭐, 음, 파-, 퍼져나가면 기하급수적으로, 그죠?
음.
지우는 거, 어,
그, 그겁니다. 그거. 예.
음.
속도보다 더 빨리 확산되니까.
그러니까 피해자는 어쨌든 영상 삭제가 얼마나 신속하게 이루어지느냐를
어, 어.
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러네요.
음, 음,
그리고 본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가해 학생은 이거를 큰 범죄라는 인식을 못하고 휴대폰으로 가지고 노는 친구들하고 가지고 노는 놀이라고 생각을, 예, 장난이라고 생각을 하다
그렇지, 인식을 못하고. 어, 어, 어. 장난이라고 생각하고.
음, 음.
보니까 이런 범죄가 이제 발생이 되는데, 이제 지자체에서 예산 편성까지 해서 이런 부분들을 그 지자체에서 좀 다루고자 하는 조례안인데요.
음. 음.
이게 이제 이런 조례가 있고 또 오늘 그 의회 나가서 보니까 그 진주시 치안에 관련된 그 또 조례가 아, 저 오 분 발언이 동료 의원님이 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음. 그 우리 저번에 그 지역 안전지수 그거 할 때 치안, 치안이 우리가 사 등급인가?
예, 예. 네네. 우리 진주시가 범죄 안전지수가 예, 예, 오 등급 최하위 등급을 예,
그랬죠. 상당히 낮았던 걸로. 아, 최하위 등급이었는 거.
음.
받고 이런 이제 결과물이 나오다 보니까 의회에서도 요런 범죄 분야에 대한 안전을 강화하는 조례나 오 분 발언들이 이번에 좀 많이 나올 것
음, 음. 음. 음.
음.
같아요.
음.
그래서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또 의회에서, 의회 차원에서 또 역할도 좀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
음.
음.
또 오 분 발언이나 조례안을 잘 우리가 또 활용해가지고 집행부에서는 또 시민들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해 주면 예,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음. 그래, 뭐, 그건 중요하고.
한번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아마도 뭐 이번 임시회 때는 또 우리 지역을 좀 뜨겁게 달굴 만한 내용이 진주대첩 역사공원 관리 및
음.
운영에 관한 조례.
운영 조례안, 예, 요 조례안이
그 음. 조례가 좀 변경돼서 올라왔나요?
어, 용어 수정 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뭐 수정한 내용이 있습니다.
음.
예, 있는데,
음. 이제 핵심은 그 진주 대첩 그 명칭이 진주 대첩 역사공원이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정작 중요한 진-, 그 진주 대첩이라는 게 그 공원 안에 들어가 있지 않다. 이게 이 차 그때 당시에 이 차 그 조감도 변경 당시에 memorial park가, 파크가 있었거든요.
네,
이게 일, 이 차 그에서 진주성 전투에서 돌아가신 분들을 이제 추모하는 공간이 있었는데 이게 삼 차로 바뀌면서 이 memorial 공원 이 자체도 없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원 안에 진주 대첩이라는 어떤 그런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흔적이 없다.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까 저희가 한 두 달 정도 의회 쉬었다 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뭐 우리가 그 당시에 보류도 하고 부결도 할 때는 좀 더 숙의 과정이 필요하고
음, 음,
음.
또 여러 지적들을 집행기관인 진주시에서는 보완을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보류도 하고 시간을 더 갖게 된 건데, 현재까지도 그 지적된 내용들의 변화는 사실은
음,
별로 없다.
별로 없다고 보여집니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왜 그 이 조례가 필요하지 하는 필요성.
그래서 예,
음,
어? 어차피 크게 보면 진주성인데 옛날에 진주 외성 부분이고, 근데 단, 별도의 단독 그 조례안이 필요한지 제정할 필요가 있는지 다 원용돼서 지금도 가보니까 내가 뭐 주차장은 주차장대로 운영되고 있고 청소 잘 되고 있고 관리 잘 되고 있는데 다른 뭐 어, 법적 근거가 있, 있고 다른 뭐 내가 우리 뭐 어, 진주시 공영주차장 뭐 운영에 관한 뭐 조례라 이런 거 가지고 안 하겠어요, 그죠?
음, 음,
맞습니다. 예.
근데 굳이 이게 굳이 있어야 될 이유를 설명하던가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우리가 준공의 개념은 그 뭐 건축가나 이런 데서 준공을 내서 시설에 대한 완성을 하겠지만은
음,
음.
이 어, 진주대첩역사공원이라는 특화된 공간을 위한 그 시설이 뭐 주차장도 있고 공연장도 있고 다양한 기능을 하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또 역사적 의미도 있는 공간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 조례안을 이제 두겠다라는 건데, 뭐 최근에 뭐 한 두 달여간 이렇게 지켜보면서 그 우리 전통시장 상인회 측의 그런 입장들,
별도의, 음, 음, 별도의, 음, 제정해야 된다.
진주 상인연합회
어,
상인연합회 그런 부분들이 이제 의회 쪽으로 조례안을 좀 통과시키면 좋겠다는 의견도 막 주시고 그랬습니다. 최근에도.
그 뭐, 그, 그런 식으로 <laughs> 표현을 합니까?
예. 그래서
그게 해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는 아니었잖아요.
아닙니다. 이제 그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뭐 이 오는데, 사실은 그 제가 답답한 게 이거거든요.
해라라고 강요한 거지. <laughs> 예.
진주대첩 역사공원을 구도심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공간으로 탄생을 시켰느냐, 집행기관에서
음.
음.
탄생을 못 시켰는데 못 시켰기 때문에 조례안을 더 보완하자라는 의견도 있는데
음. 음.
음.
되려 그거를 이제 의회에서 의회에다가 이렇게 이런 지적을 하시는 걸 보고 어 참 속상한 것도 좀 있었고, 뭐 앞으로 만약에 사실은 저는 이 조례안이 통과가 되면 그 사업의 완성의 완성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어.
음.
그렇기 때문에 더 시간을 갖자라는 건데, 그러면 적어도 진주시에서 구도심 활성화를 시키지 못한 부분에 대한 그 대안책
음.
어.
그리고 계획 이런 부분들을 조금 디테일하게 의회에도 설명해주고 상인들께도 설명을 해주면서 이런 뭐 미래가 보일 때 조례안도 함께 통과가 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이 단순한 조문 한 개, 두 개를 바꾸는 개념이 아니라,
이게 상인연합회의 입장에서는 그러한 주장을 할 게 아니라 시의회만, 시의회에 대놓고 주장을 할 게 아니라 난 좀 화살이 잘못 날아갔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진시에다가 이야기해야지.
그렇습니다. 예.
지하상가하고 연결을 해달라고 하든지 그 이야기를 먼저 해야지 조례하고 자기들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옳은 말씀입니다. 예. 예. 저희가 그 시설 준공 당시에도 왜 지하상가랑 연결시키지 못했냐는 부분을 담당 부서에 계속 지적을 했단 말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뭐 근데 이 대안도 없고 뭐 앞으로 뭐 안 되겠냐라는 식의 발언은 너무 무책임한 발언이고
음. 음.
음.
좀 계획을 잡자, 그리고 설명을 해달라, 뭐 이런 부분을 계속 요청을 하고 있는데
이 시에서 시킨 거 아닐까요? 상인연합회다가?
설마 그렇게 하게 했겠습니까? 예.
그 상인연합회가 주장하는 거는 저거 완공돼야 저걸 이용함으로써 구도심, 구도심 상권에 좀 도움이 될 것이다.
음.
그렇게 해달라 이거죠. 그거 지금 완공, 완공도 다 돼
뭐 완공은 다 돼 있는데 뭐.
근데 이제 상인연합회에서 참 저는 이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많은 게 지금 그 안에 카페도 있고요,
있고 조례 없어도 지금 뭐.
음.
음.
빵도 팔고요, 이런 부분들은
그러니까.
음.
어.
사실은 상인연합회에서 제재해야 될 부분이라고 <laughs> 봐요.
못하게 해야지. 자기들 입장에서 못하게 하는 게 맞지.
예.
그걸.
커피를 사 먹어도 그 길 건너 그 우리 구시청 자리에 있는 커피숍을 이용한다든지 하는 게 사실은 구도심 활성화에 기여를 하는 영역인데 지금은 공원 안에 커피숍도 있고 뭐 이런 부분들 이 개선이 어쨌든 저는 좀 돼 나가줘야 된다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그게 맞, 어, 맞는, 맞는 거지.
그런 노력들을 보여줄 때 조례안도 완성도 높은 조례안이 될 것이고, 그리고 뭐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랬습니다.
음.
뭐 말씀하신 것처럼 진주대첩이 없는 진주대첩 역사공원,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요 조례안 내용에도 보면은 통일신라시대부터 고려시대, 조선시대 유적을 보존하고 또 뭐 의병정신이나 이런 부분들을 담고 또 우리 직전 임시회에서는 민주당 수정안에 보면은 형평운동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그 공간에서 보존을 해야 된다는 주장도 있고 그랬거든요.
음. 그거하고 형평하고는 그렇게 큰 의미가, 음.
뭐, 뭐 다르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 아니 통일신라 시대부터 쭉 이어져 온 진주의 역사를 담는다면 저는 형평운동도 들어오고 대신에 그 공간의 이름은 진주대첩자를 사용하지 말자.
음.
진주역사문화공원으로 해가지고 진주의 전반적인 역사를 그 공간에 좀 재현도 하고 담고,
시가 안 할라 그럴까요? 할라 할까요?
아니, 이제 그렇게 <laughs> 이제
<laughs> 대첩공원에 하고 십칠 년 동안 천억이 넘는 돈을 해놨는데, 그 만약 그럼 최 의원은 지금 만약에 임시회가 되면 이 조례안 올라왔잖아요.
네. 예.
그러면은 일단 그 주장을 하실 생각이에요?
예.
진주 대첩을 빼자고?
아니 이제 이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현재 집행부에서 이제 조례안이 올라왔기 때문에 원점에서 다시 상임위로 다시 갑니다.
음. 음.
부결된
음.
어, 어.
조례안이 올라왔기 때문에 상임위로 가서 상임위에서 그 기획문화위원회, 기획문화위원회에서 검토를 하고 기획문화위원회 통과가 되면은 본회의에서 최종 결정을 하게끔 돼 있는데 그 중간 과정에서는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역할은 없,
상임위는 기획문화위원회고. 음, 음.
음.
법적 근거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가 이제 문제 제기를 하자면 한다면 본회의장에서 또
음,
어.
음.
그 뭐 반대 토론을 한다든지 뭐 이런 절차를 밟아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그 달라진 게 없는데 그거 어떻게 통과를 시킬 수가 있습니까?
그럼 기획문화위원회에서 그런 게 문제점을 인지를 하고 있지는 않나요? 저번에 같이 부결 어찌됐든 간에 뭐 나눠졌든 어찌됐든 간에 부결은 시켰잖아요. 근데 똑같은 조례안이 아, 통과됐지만 본회의장에서 어차피 부결이 됐으니까 이게 기획문화위원회에서 뭔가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또 본회의에서 또 반대 토론을 또 하지 싶은데요?
기획문화위원회에서는 계속 통과가 됐고요. 본회의장에서 계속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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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또 있습니다. 예.
하다 못해. 내가 저 어제 아래 그 노인대학에 그 볼일 보러 가면서
음.
예.
그 주차를 거기서 했거든요.
예, 예, 예.
주차하고 나와봤는데 그 주차 공간은 충분히 있더라고. 있고 문제는 그게 진, 지역에 진짜로 그 구, 어, 옛 도심, 원도심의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한 시설이라면 지금 그 중앙시장 우리 이 중앙시장 주차장처럼 원도심에서 뭐 밥을 먹든 커피를 먹든 해서 주차를 해놓고 간 사람한테는 뭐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든지,
네, 네.
음.
그다음 뭐 최소한의 주차 비용 백 원만 받는다든지, 어, 거기서 가는 영수증을 갖다 들이대면, 그죠?
네, 네. 네, 네.
내가 요새 병원들 주차 시설처럼 그 주, 어, 그때면, 어, 무료로 해준다든지 그렇게 돼야
음, 좋은 의견인데요. 예, 예.
음, 실질적으로 음,
그게 조례를 별도의 조례를 만든 취지도 있고 그럴 것이다.
음, 활용이 되는 거지.
네, 그렇게 예, 그렇지.
구도심을 활용하는 분들이 주차를 하고, 그죠?
예.
예.
원도심의 어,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시설이 되기 위해서는 그렇게 돼야 되겠다. 나는 그렇게 나오면서 내가 그 주차 요금을 카드로 지불하고 나오면서 아 이거 좀 이상하다. 그 원도심을 이용하면 거기서 나온 주, 주차료나 뭐, 뭐 이거 영수증이나 갖고 오면 그죠. 지금 내가 중앙시장처럼 그렇게 돼야 그게 당초 취지, 당초 취지 중에 일부라도
맞습니다. 예.
그렇지.
어? 기여하게 되고
부합이 되는 거죠.
원도심 활성화를 조건으로 내세운다면
어, 그게 뭐, 음, 그렇,
예.
뭐 어떤 어떤 형식으로든 간에 그런 베네핏이 적용이 돼야만 어.
그렇게 돼야 될 것이다. 음, 있어야지. 앞에 뭐 식당에서 그 원도심에서 밥을 먹고 나오면 그게 뭐 주차료를 깎아준다든지 무료로
맞습니다. 그게, 예.
아니, 본부장님 그럼 뭐 할인되는 거 지금 없이 그냥 다
한다든지 이렇게 돼요. 어, 다, 다 줬지. 그 아, 가격은 가격은 싼데 주차료 요금은 싼데 일반 그 우리 그 민간보다 싸요.
그럼 뭐 일반
싸는데 내가 그렇지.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죠. 예.
내가 느끼길에 어, 원도심에 무슨 그리고 커피를 먹고 왔다 내지는 원도심에서 그걸 하고 왔다 하면 그 영수증이라 하면 아 원도심 그 활성화 차원 같으면 그게 뭐 베네핏이 있어야 된다.
아니 음. 이게
뭐 좋은 의견이시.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
실례를 들면 경남도 문화예술회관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어 열한 시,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는 무료거든요.
그렇지. 공연 때 어, 무료고.
음,
그다음에 공연에 공연이나 공연이나 전시회 참가하면 그 찍으면 공짜로 나오잖아, 그죠?
그럼 그, 그 주변 어, 공연은 또 당연히 무료고. <clears throat> 음.
목적에 맞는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돼야 된다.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그 문제 제기를 한 거거든요.
예,
주차장이 적다.
음, 음.
예, 예.
주차장을 더 마련해 달라 이러니까 경남도 문화예술회관 측에서 그러면 열한 시부터 식사 시간이니까 점심시간 해가지고 두 시간을 무료를 해준단 말이죠.
그 주변 상인들한테 공짜다. 음.
그게 아마 그 바로 맞은편 구시청 지역은 그 뭐 상점가 지정이 안 돼서 그럴까요? 그 그렇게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지정, 지정의 문제가 아니죠. 그 예술회관 옆에도 마찬가지죠.
어,
꼭
아니 앞에 그
어,
지정된 게 아니라,
북경장이나
어,
어.
그 원도심에 있는 가게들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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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커피숍도 있고 죽향도 있고 거기를 이용하면 거기를 이용하는 고객들이 그 주차장을 이용할 경우는 뭐 절반을 가, 가격 깎아준다든지
네,
아니, 그 예를 들어서 그냥 한 시, 열한 시부터 한 시까지 정도는 원도심에 가고 식사하는 분들이 있을
그런 게 있대지.
예, 예, 예.
테니까 그럼 그 시간에는 무료를 해준다는 뭐 다른 데서도 하고 있는 거니까.
그 조례를 제정, 별도의 조례를 제정한다면 그런 것도 포함되어야 된다는 거지.
음. 그런 내용들이 좀
음,
예.
담긴 게 어떠한 시민들한테 혜택이 들어가는가 하는 이런 내용들이 조례에 담겨야 그 시의회 입장에서도 아, 뭐 이 정도니까 뭐 좀 뭐 좀 받아들일
내용이 있어야지, 내용이. 음.
맞습니다.
만하다 뭐 이러한 서로 간에 주고받는 게 좀 있어야 되지.
예, 예.
뭐 작년에 했던 거 그대로 올려가지고 그냥 또 해내라 이런 식으로 한다면은 아무 지금 베네핏이 없잖아요. 시민들 입장에서는 그냥 주차장 한 개 생긴 거지.
음, 맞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이 조문의 내용보다도 방금 말씀하신 이런 부분들이 해소가 될 때
음.
그렇지.
이 조례안도 이게 조례의 기능을 하는
필요하고, 어,
그러니까 시민,
거다라는 생각을
기능이 있고.
시민들이 음, 이익을 볼 수
하거든요.
이거는 굳이 조례를 제정할 이유가 있었나?
있잖아요.
아니, 조례는 지금 계속 왔네. <laughs> 지금 올라왔네.
아니 근데 그렇다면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조례가 필요하다는 거지.
응.
예,
음, 네, 네,
그렇지.
예.
어, 법률 말씀 나는 맞다고 보는 거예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응.
그런 걸 하기 위해서 조례가 필요한 것이지.
음.
전체적으로 하면 공공 공영주차장의 요금에 관한 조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목적 같으면 원도심의 활성화나 요런 걸 위해서는 별도의 조례가 필요하다는 거지.
활성화라면 점심시간 정도는 음, 주차 무료를 해준다든지.
음, 그런 조례가 필요하다.
그 예를 들어서 돈 버리려고 주차장 하는 건
참고하겠습니다.
아니지.
맞아요.
아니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렇다면 그런 식으로 좀 했으면 좋겠고.
원도심을 찾는 분들이 주차를 하기 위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주차장을 지은 거니까.
예, 예.
아, 그 당연히 그렇잖아요, 지금.
<laughs> 그러니까 맞아요.
그렇지. 그런 목적으로 만들고
예.
근데 조금 싸게 해준다라는 개념이
하니까
음,
무료로 하면 되지.
아니고, 그게 그냥 무료로
음, 음,
절반을
해주면,
음.
뭐 백 원, 백 원짜리 요새 그렇지.
그래야 원도심을 오겠죠.
그래, 아니, 주차비라도 요즘 잘못하면 한 이천 원씩 들잖아요.
백,
음, 맞습니다.
밥 먹는데 한 시간이면 한 이천 원 가까이 좀 비싼 데 가면 그리 들잖아요. 그럼 무료로 해준다면
요새 청소년들과 백 원 우리 그 시내버스 하듯이 원도심을 이용하는 사람한테는 백 원만 받는다든지, 안 그러면 전체를 식사를 하고 하면 공짜로 한다든지, 그래, 그래서 그, 그리 하기 위한 조례가 필요하다는 거지.
시내버스 하는 타듯이. 음.
지금 있는, 지금 그대로의 조례 가지고는 내는 조례를 왜 필요하지? 이리 싶은데
음, 음.
그래서 뭐 제 생각에는 하여튼 뭐 한 두 시간 정도 식사를 하고 그냥 그 주변에서 차 한 잔까지 할 수 있으면 한 두 시간 정도면 충분히 이제 저는 충분하다고 보고, 그 정도의 어떤 조례 내용을 좀 담아 가지고 한다면 시의회에서 그걸 또 뭐 이렇게 보류 사고 이런 걸 못 할 것 같아요.
조례의 필요성이 있나?
제가 시의 집행부의 입장이라고 만약 생각을 한다면
그렇습니다.
그 경찰서 옆에 이번에 저 옛날에 그 뭐, 뭐, 뭐지 그, 그 주, 옛날, 옛날 구교육청에 지금 대규모 그 주차장 공공 주차장을 지어놨거든요.
굳이 그걸 또
아직까지 개관식 안
예, 예,
음,
했던데
예, 예.
음.
그런 것도 별도의 그러면 조례를 정할 것인가? 아니면
공공주차장 조례를 활용하겠다.
그대로 활용하겠지.
그건, 그건 예, 준용을 하겠죠.
예, 그거 지금 아직 문을 안 열고 있던데 완공이 됐어요.
뭐 우리 칠암동에도 만들어진다 하고, 예, 그래서 일단 그 제 생각에는 어, 진주 대첩이라는 그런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이제 집행부에 환기시킨다는 차원에서 대-, 진주 대첩 역사공원 안에 진주 대첩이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할 거냐라는 부분은 분명히 좀 지적을 할 필요가 있고, 만약에 주차장 관련 이제 그것도 준용을 해야 되니까 거기에 좀 혜택을 주는 방법, 그 다음에 상인연합회와의 그 주장과는 전혀 배치되는 지금 현재 그 샵이라든지 굿즈 샵이라든지 커피숍이라든지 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과연 지금 이제 아마 그것도 그 일반 사람들은 입찰을 해가지고 할 거예요.
보니까. 어, 완공이 됐는데.
그게 그래 한다면 그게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는 본부장도 말씀하셨듯이 주차장하고 뭔가 어, 동일하게 뭔가 베네핏을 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예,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거 가면 커피값 더 비쌀 수도
예.
<laughs> 일단
있잖아요.
하여튼, 하여튼 이 조례안이
심사숙고해서 <laughs>
음.
그 원도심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는 역할을 집행부에서 제시해야 되고,
할 수 있도록. 음.
음.
그게 또 납득이 될 때, 뭐, 그 원도심 활성화나 뭐
음.
음.
전통시장들 상인의 아마 받아들일 수 있으실 것 같고,
상인에서는 그걸 안 해야 되지.
플러스로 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주대첩이 부재한 상황에서 진주대첩을 고집을 할 것이냐.
음. 음.
음.
그리고 그 우리 작년에 <clears throat> 평론티비에서 이야기 드렸던 각석 문제, 그것도 아직 해결 안 됐습니다.
음.
음.
바닥 각석 문제도 진주대첩 역사공원에 그 단체장의 치적을 새기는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
음. 음.
박석, 박석 문제.
음.
예, 생각을 합니다.
시의회가 계속 지적을 하세요.
예, 그런 부분들의 보완이 없이는 이 사업의 완성도 시간이 걸릴 것이다.
시의회 역할이 그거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게 정리를 하고 싶습니다. 예,
음, 그래.
네.
음.
예, 뭐 지켜봐 주시고 또 좋은 의견 있으시면 주십시오.
음.
예, 예.
제가요? 저희들이요?
방금, 방금 주신 것처럼.
어, 시, 시의회가 잘해야지 왜 또 어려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시민들의
그 민병희
조, 좋은 의견을 주시라고.
의견을 받아서.
의원님, 그 교수님 말씀이 맞다니까.
어. 음.
시의회가 열심히 해야 되지. 뭐.
일단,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일단 조례를, 별도의 조례가 굳이 필요하다면 그게 특성에 맞게 만들어야 되고, 어.
음. 음. 좀 고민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뭘 한 개 만드는데 단순히 조례를 하나 하거나 개정 조례안을 하거나 <clears throat>
원도심에, 원도심에 하여튼 밥 먹으러 오거나 뭐 원도심에 볼일 보러 오는 사람들이 거기서 조례했을 경우 공짜를, 공짜를 하는 게 안 맞겠나 싶은데, 무료.
난 공짜면 나 한번 가, 한번 가보, 한번 가보고 싶다. 어.
어, 무료로 하는 게 맞지 싶어요. 예.
음.
어, 그래요.
음.
여수.
점심시, 점심시간 같은 경우, 예?
음. 뭐 여수도, 여수도 점심시간은 다
공짜로 해야 진짜로 주차 공간을 못 찾아 지금 뺑뺑 돌거나 막 신기를 뭐.
공짜, 공짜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 백 원, 아니, 백, 백 원이라 받더라도, 백 원이라 받더라도 뭐.
<laughs> 예.
그 아니, 근데 거기서 어, 밥을 먹는, 먹으면, 밥을 먹는다든지 원도심에서 먹다 하면, 어, 거기서 일부 식당들은 그래 하잖아요. 주차료를 내주는 데도 있잖아.
아, 맞습니다.
예?
예.
일부 식당은.
예, 예.
그, 그런 식으로 하여튼 공공, 공영 주차장을 만들었으면 또 목적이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지만 진주대첩의 정신을 뭐 고양 이런 거 있겠지만 원도심의 경제 활성화,
요새 그런 게 잘 없습니다.
뭐, 그렇습니다.
경제 활성화 차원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한번 도입할 필요가 있다.
예.
그렇게 생각해요.
지난주에 결석을 하시더만은 이번 주에는 그래도 좀 이슈를 가지고 오셨네요.
예. 하여튼 잘 챙기도록 하고.
그, 그 매주 수요일 날 촬영하니까 이제 좀 열심히 좀 찾아주세요.
예, 예. 네. 다음 주 수요일도 결석을 또 부득이하게 해야 될 것 같네요.
왜?
다음 주부터 우리 이제 임시회 기간이다 보니까 보고 싶어서 어떻게 합니까?
아, 그건 뭐 정해져. 아, 예, 뭐, 뭐, 또 그런 말씀까지.
<laughs>
<laughs> 예, 그럼 우리 최민국 의원은 보내드려야 되겠습니다.
예.
이슈 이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세요.